안녕하세요. 연예계에 알려지지 않는 뒷얘기를 알아보는 에스에스 소문과 진실 코너의 스포츠서울닷컴 김가영 기자입니다. 이번 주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
인고 커플로 유명했던 한 커플이 헤어졌다고 들었는데요. 그 커플에 대한 뒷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돌고 있는데 그 이야기가 좀 궁금해요.
최근 연예계 공식 커플이었던 A와 B가 결별했고 두 사람은 좋은 관계로 헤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A가 B에 대한 마음을 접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서 주변의 안타까움을 샀습니다. 측근들에 따르면 A는 여전히 B에 대한 사랑을 품고 있고 또 A는 B와 함께 드라마 동반 출연까지 원한다는 사실이 측근들 사이에서 알려졌는데요. 하지만 이 소식이 B측 입장에, 아, B측에 들어가면서 B측 관계자들은 굉장히 난감한 표정을 지었다고 합니다. 두 사람이 어떻게 드라마에 동반 출연하느냐며 그런 일은 없다고 굉장히 성토를 했다고 하네요.
아, 최근 한 부부의 이혼 과정에 대해서 소문이 굉장히 많은데요. 그래서 그 부부, 그 부부가 이혼하게 된 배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고 좀 알고 싶어요.
유명 운동선수였던 C의 내연녀 D의 근황이 알려져서 화제를 모았습니다. D는 C가 이혼을 할 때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D는 C가 이혼할 때만 해도 두 사람의 관계를 부인했고 잠깐의 재혼을 한 채 종적을 감췄습니다. 측근들에 따르면 이 D는 강남의 유흥업소의 굉장히 큰 손이라고 하는데요. 최근에는 또다시 연예계 관계자들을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. 많은 연예계 관계자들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연예계 관계자들을 만나는 것으로 보아서 굉장한 미모의 소유자라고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.